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유튜브를 애청하시느라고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함께 할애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전할 이야기는요, 중국에서 현재 지금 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군부에 대한 시지아주인이라고 하는 습가군에 속해 있었던 중국의 수많은 장령들이, 장성급들이 작년에 물경 75명이나 처단되거나 쫓겨나는 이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과연 군부 숙청을 언제까지 할 것인지에 대한 오늘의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2월 27일자 전국 인민대표자 대회의 대표 명단에서 군부 인사 2명을 포함한 11명의 자격을 취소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가운데 2명이 바로 중부전구 부사령관인 이지충, 리즈종, 그리고 로켓군의 핑제홍이라는 2명의 장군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리즈종 이 사람은 중장입니다. 자, 지나간 2023년 1년 동안 군부에 대한 대대적인 숙청 작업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로켓군을 시작으로 해서 장비발전부, 군사위 참모부, 해군, 육군, 공군, 전략부대 등등에서 일부 군기업까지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고위층 인사로서 지금 제거된 사람의 명단을 보면요. 국방부장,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장관입니다. 이 국방부장 출신이 위풍화, 웨이펑허 이런 사람과 또 리샹푸, 이상복 이런 두 사람, 웨이펑허 그리고 리샹푸 이 둘 이외에도 로켓군의 제2사령관이었던 주안영, <clears throat> 저야닝, 그리고 제3사령관 이옥초, 리위차오, 그리고 로켓군 장비부장 여괴ң, 리홍, 그리고 공군사령관인 정래항, 딩라이항, 그리고 로켓 기술연구원장 왕소군, 왕샤오준, 이와 같은 다수가 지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년 12월 중국의 정치적 엘리트 전문연구기관이라고 하는 캐나다의 싱크탱크가 있는데요. 셀시어스 그룹이라고 하는 분석관이 추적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 캐나다 싱크탱크의 추적 조사에 따르면요, 대략 70명이 연행되거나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아직까지 중앙기율검사위원회나 군기율위원회에서 기율위반 사실을 언급한 바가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요, 특히나 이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조사를 할 때는요, 쌍괴라는 걸 실시합니다. 쌍괴라고 하는데요. 자, 기차를 보면은 이 철도가 이렇게 두 개가 쭉 나란하게 나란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당중앙기율검사위원회라는 게 있는데요. 중지웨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무서운 조직입니다. 여기가 특히 고위관직에 있는 이 뭐 군장성들, 뭐 장차관, 성장, 부성장, 무슨 당서기 이런 사람들이요, 무슨 범죄가 있거나 뇌물 수리가 너무 지나쳤을 때, 근데 뭐 뇌물도 한 1조, 2조까지는 괜찮죠. 이제 10조가 넘어가면은 이제 잡아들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중국의 이 쌍괴라는 제도, 이 쌍괴, 쌍고이라고 하는 건요, 이 마치 열차 레일이 나란하게 지금 평행하게 가듯이 이 둘로 분리를 시켜서 신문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한쪽에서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요, 거짓말 하다 보면 다 들통나게 돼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부정축재한 걸 갖다 한 축으로 조사를 한다. 그러면 한 축으로는요, 가정의 소위 말하는 파탄, 즉 얼마나 많은 첩을 거느리고 있었느냐, 아니면 얼마나 많은 뇌물을 받아서 뭐 집안에 호수를 파고 숨겨놨느냐, 뭐 이런 등등을 이렇게 병행해서 나란하게 조사를 하기 때문에 걸려들면은요, 입을 안 열 수가 없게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막차가 이 쌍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걸려들었는데 지금 연행이 되거나 실종이 된 게 몇 명이라고요? 70명. 적지 않죠. 그런데 지금 뭐가 좀 밝혀진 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고위관직에 있는 관리들을 처리할 때는요, 질질 끌거나 숨기거나 우물거립니다. 우물우물해요. 정정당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예를 들어보면 국방부장을 지냈던, 국방부 장관을 지냈던 이상보, 리상푸 같은 경우는 지난 2024년 8월 30일 실종이 됐습니다. 근데 자, 두 달 후가 된 지난 작년 10월 24일 전인대 자격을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금년 2월 26일 날 군사위원회에서의 직책을 취소했는데요. 구체적인 사유를 인민들 앞에 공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왜 인민들 앞에 공개를 하지 않을까요? 공개를 하지 않는 건가요? 아니면 공개를 하지 못하는 건가요? 자, 거기에 대한 원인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체면 문제입니다. 중국은요, 体面, 이 몸체자에 얼굴 면자 쓴 이 体面, 이 굉장히 체면을 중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숙청돼 버린 이 고위관직에 있는 장성들이요, 모두가 다 시진핑이가 직접 중용했던 습가군 사람들이에요. 습은 시진핑의 시자죠. 습. 응? 그러니까 중국 발음을 하면 시자쥔, 습시 집안의 군대다. 이렇게 해서 시진핑의 측근들을 이렇게 무리지어서 시자쥔 습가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만일 이 사람들에 대한 위법 사실을 공개한다면 전국의 인민들과 그리고 전 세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시진핑이 야, 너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 어떻게 그런 것들을 갖다가 그 중요한 직책에다가 앉힐 수가 있어? 다 이런 식으로 사람을 잘못 봤다고 해서 모든 화살이 시진핑으로 돌아옵니다. 네가 사람을 중용을 못했네. 네가 사람을 응? 인사를 잘 못했네. 이렇게 해서 소위 시진핑의 체면이 깎이는 일이 돼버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진핑의 체면 손상되는 것을 최대 한도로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주 대충대충, 살짝살짝, 은근슬쩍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흘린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군부의 반역, 군대의 반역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산당의 정권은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총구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군권을, 즉 군대를 장악을 해야만 중국의 사실 명실상부한 실질적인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진핑이 집권 11년째 들어섰죠. 그러나 군부 숙청을 2013년부터 시작을 해서 2022년 당 20차 대회 직전까지 정치국원이면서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이었던 서재후, 쉬차이허 많이 들어보셨죠? 쉬차이허. 그리고 곽백웅이, 구어보슝, 이런 사람들을 포함해서 170여 명의 고위급 장령, 즉 장성급이라는 얘기입니다. 장령은 이들을 조사해서 1927년도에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이 창설된 이래 지금까지의 총 누계를 초과하는 대규모의 군부 내에서의 숙청이었습니다. 진짜 이렇게 시진핑이 직접 선발했던 고위 장성급들 인사들을 이렇게 실종시키거나 그 직책에서 내려앉혔습니다. 자, 그러면 남편을 잃어버린 아낙네 심정, 아버지를 잃어버린 자녀들은 그 원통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집에 못 돌아오는 겁니다. 소위 살아있어도 사는 목숨이 아니고 또 죽었다 한들 어디서 죽었다라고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도대체가 무슨 반시진핑 언동이 있었길래 이들을 잡아다가 가두거나 실종을 시켜버린 걸까요? 실종이라는 게 뭐 다른 의미 있을까요? 중국 사람들 잘하는 거 있잖아요. 장기 적출. 사는 사람 그냥 배 갈라서 간도 꺼내고 췌장도 뜯어내고 또 쓸개, 뭐 이자, 뭐 위장, 폐, 뭐 간, 신장, 뭐 방광 다 뜯어냅니다. 그래서 병 나눠서 갔죠. 뭐 이런 식으로 시체 해부해서 장기 적출해버리면 어디가 있는지 알 수도 없죠. 자, 그러니까 이 중국 공산당의 부패의 정도를 알려주는 게 바로 이런 측면이에요. 자, 어제까지 시진핑의 최측근 군대 장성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똥별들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만약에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었다, 이러이러한 반역을 했다, 이래서 잡아다가 지금 처단했다, 장기 적출했다, 어디에 뭐 보내서 파 묻었다, 이걸 공개되면요, 지금 현역으로 있는 군인들이 과연 공산당에게 그리고 시진핑에게 충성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만큼 군부의 반역, 반란, 쿠데타가 두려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군부가 어떠한 약점을 갖고 있는지 그 약점이 노출이 될 걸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어요. 아주 노심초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당 20차 대회 이후부터 숙청 작업이 <clears throat> 군부 내에서는 로켓군, 즉 미사일 발사하는 부대부터 시작이 됐죠. 그래서 2015년에 군대의 내부적인 개혁으로 신설된 부대가 바로 이 로켓군 부대인데, 여기는 핵탄두를 중장거리와 대륙간 탄도미사일, 바로 ICBM을 발사하고 운영 관리하는 부대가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대이죠. 그리고 대만을 침략하거나 바로 태평양 건너 미국을 이 아시아의 북쪽으로, 즉 캄차카 반도, 알래스카, 그 다음에 캐나다 쪽으로 쏴서, 그래서 바로 뚱펑이라고 하는 그 미사일 시리즈를 가지고 뉴욕이든 워싱턴 DC든 시카고든 뭐 애틀란타, 시카고 혹은 시애틀, 뭐 캘리포니아, 뭐 로스앤젤레스까지 이걸 다 위협하고 공격할 수 있는 부대가 바로 이 로켓 부대예요. 자, 근데 이것들이 바로 야, 우리가 이만큼 큰 나라가 됐어. 어? 중화 사상으로 전 세계를 중화의 영향권에 다 넣을 수 있는 우리 중국 인민해방군이야. 이 바로 그동안 시진핑의 이 권력을 뒷받침해주는 디딤돌이었습니다. 시진핑의 가장 지지를 하고 충성을 하는 시진핑의 핵심 시녀들, 핵심 전략 전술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군부입니다. 그 중에서도 로켓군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로켓군의 장비는요, 우주가 될지 공중이 될지 육지, 해상, 해저 모든 영역을 걸쳐서 대규모의 자금이 소요되는 천문학적인 규모로 지금 집행이 돼서 운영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이런 그 천문학적 규모의 자금 없이, 예산 없이는요, 이런 조직을 운영할 수가 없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시진핑이 집권해 있는 그 11년째 <clears throat> 집권하는 동안에 군부에서는 권력과 금전이 결탁이 돼 있어요. 권력과 금전. 이 중국의 <clears throat> 중앙으로 고급 당직으로 올라갈수록요, 이 권력, 그리고 금력, 이 금전, 이것이 서로 이렇게 막 얼그러져서 이 결탁된 거는요, 어떻게 풀 수가 없을 정도로 복잡합니다. 자, 이러한 그 부패가요, <clears throat> 권력과 권력 사이에서 서로 비호해 주죠. 비호해 줍니다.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지원해주고. 그래서 이 부패 고리가 점점점 깊어지고 점점 더 커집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지난번에 사라져버린 외교부 장관 잠깐 했었던 친강이라고 하는 늑대 외교 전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젊고 아주 네 가지가 없었던 애인데, 이 친강이도 사라진 배경을 보면은 그 무슨 뭐 텔레비전에 나오는 아나운서하고 연문 있고 그 사이에 뭐 애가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권력, 돈, 여자, 이 세 가지가 다 개입이 돼 있습니다. 어느 하나도 빠지면 일이 안 됩니다. 자, 이런 세 가지, 돈, 여자, 권력이 얽혀져 있는 일종의 교역장소, 마케트입니다. 시장입니다, 얘가. 그러니까 이 군부라고 한 조직 내부의 이게 부패라는 건요, 얼마나 썩어 있냐면요. 보세요. 정치 권력이 집중돼 있죠. 거기다 지휘부가 있어요. 전략이 있어요. 전술도 들어가요. 장비 보급. 이 장비 보급 우리 보통 중국에서 후군부라 그러는데 이 장비 보급이 소위 병참 아니겠어요? 식량도 보급해야 되죠. 피복도 보급하죠. 또 탄약, 실탄, 대포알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서 말입니다. 중국은 특이하게 군이 회사를 운영합니다. 회사를요. 그렇게 해서 뭐 중국에 가보시면 뭐 바올리 따샤라는 건물도 있고요. 이 바올리 지탄이라 그래서 보리그룹 이런 것들도 있고 그런데요. 다 뒷배경을 알아보면요. 거의 대부분이 군부입니다. 군부. 그래서 중국은요. 중국의 국가안전부도 이런 빌딩 관리를 하고 또 부동산 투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스스로가 돈을 벌어들여서 조직을 운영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왜 못하냐고요? 왜 못하냐고요? 묻지 마세요. 예? 왜 못하는지는 얘기하려고 그러면 또 하루 종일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자주 대한민국의 국가정보원은 그런 거 못하는데 중국 국가안전부는 이런 장사도 비즈니스도 기가 막히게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군부는 더 잘해요. 자, 그러니까 이 군부 내에서 이 부패라는 문제는요, 이렇게 자, 지휘관들이 얽혀 있죠. 전략 전술을 하는 전문가들이 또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장비 보급하는 후군부, 이 병참 관련, 이 모든 것이요, 총천연색 칼라로 말입니다. 어우러져서 이게 부정부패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2020년도 8월 26일 날 로켓군이 남해 지역에 발사했던 4기의 중거리 미사일이 있었는데 그중에 2기만 목표에 명중했고 2기는요 행방불명되었습니다. 행불되었어요. 근데 나중에 봤더니요, 행불된 다른 하나가 광서성, 광시성에서 발견이 됐다 그럽니다. 자, 그리고 2년이 지난 2022년 8월 4일 대만 북부와 남부 및 동부 지역에 발사했던 11기의 동풍이란 미사일입니다. 이 둥펑 미사일이요, 5기가 일본의 경제 해역에 낙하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본으로부터 강력한 항의를 유발한 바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 로켓군을 포함해서 국방공업 분야, 특히 병참, 군수산업 분야의 부패 상태가 어떠한지를 바로 공개하게 되면 로켓군의 약점이 그대로 어떻게 되죠? 노출되는 것입니다. 즉, 자신들의 국방력의 취약점이 대외적으로 공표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두렵고 무서워서 이걸 공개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중공 어딥니까? 중국 공산당, 중국 공산당입니다. 이 중공은 중국 인민, 중국 런민을 대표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대표할 수가 없죠. 무슨 수로 자기들의 대표성이 있겠습니까? 자, 만일 말이죠. 중국 공산당이 중국 인민을 대표하는 기관이라고 한다라면 전 국방부장이었던 리샹푸가 왜 면직됐는지 그 관련 상황을 상세하게 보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5개월 동안 전인대 대표, 국방부장, 군사위원 3개 직책을 또 유지를 해왔다는데 이런 것은요, 지금 굉장히 표리가 부동한 이야기고 지금 중국을 형성하고 있는 것은 중국 인민들이에요. 그 숫자가 얼마가 됐든 간에. 그럼 이 인민을 하늘처럼 떠받드는 것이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죠. 인민 같은 거는 개 돼지만도 못하다 생각하고 안중에도 없습니다. 안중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죠. 자, 그러니까 중국 정권이 언제 수립됐죠? 1949년 10월 1일입니다. 그날이 바로 중화인민공화국이 선포된 건국일이 되는데요. 이 중국 정권이 장악한 지 벌써 얼마입니까? 75년이 됐네요. 자, 75년간 이 군부와 정보기관에 의지해서 정권을 유지해왔죠. 그러면서 인민들은 위협을 해서 개돼지로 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공산정권, 즉 독재 공산정권을 유지해왔는데 이것은 바로 중국 공산당이 중국의 인민을 대표하지 않고 합법성이 결여되었다. 이것을 갖다가 자신들이 스스로 지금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시진핑 집권 11년 동안 군부를 장악을 제대로 한 적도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반시진핑 장성들이 더 많다는 것을 지금 의미하고 있습니다. 더욱 시진핑의 3연임 과정 가운데 강택민파와 보통 이 강택민파를 상하이방이라고 합니다. 상해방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원로파인 또 태자당, 그리고 공산주의 청년동맹이라고 하는 공청단, 그리고 또 이 공청단파, 그다음에 개혁개방파, 그다음에 군부의 고급 장성급 등 자, 이런 사람들이요, 시진핑의 집권해오는 지난 10여 년 동안, 11년간 전부 다 뭐 원로라고 할 것 없어요. 태자당도 뭐 예외가 없습니다. 강택민 너 잘 걸렸다 이놈 새끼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호금도의 또 리커창의 후예였던 그 공청단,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개혁개방, 어디다 대고 개혁개방이야 이 자식들이. 뭐 군대 내에서도 뭐 그동안 격려 잘하고 뭐 머리 좋아했던 이런 놈들 그냥 모두가 다 죄를 뒤집어 쓰고 하루아침에 그냥 추풍낙엽이 돼서 날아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제가 무너지고 있지만요, 정치적으로 사상적으로도 내부적인 내파가 매우 심각해서 지금 내적으로 함몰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바로 전무후무한 중국 역사상 최대의 위기가 바로 지금 현재 2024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 국민들의 이 심정, 국민들의 염원은요. 야, 이거 뭐 시진핑이한테 이번에 뭐 추배도도 그렇고 철판도도 그렇고 나왔던 그 예언 도참설이 전부 다 시진핑가 뭔 일 나서 간다고 하는데 어때? 오늘 가나 내일 가나 아니면 다음 달에 가나 그 다음 달에 가나 이러면서요. 시진핑에게 무언가 사고가 나기를 간절히 학수고대하는 중국 인민들의 염원, 중국 인민들의 희망이 점점 시진핑이 잘못되는 것을 바라고 갈망하고 있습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추세인데 반면에 공산당의 이 투쟁하고자 하는 뭐 통계 숫자를 조작을 하고, 뭐 로켓군 같은 경우는 로켓 거기 엔진에다 물을 붓고, 그 엔진 연료 그 꺼내갖고 저 호거 같은 거 끓여 먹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이와 같은 부패 현상과 공산당 내부, 군부 내부의 투쟁 철학이 절대로 멈추지 않겠죠. 그럼 숙청 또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자, 때문에 여기에 대한 작용 반작용으로 반시진핑, 그러니까 시진핑을 반대하는 세력은 점점 더 증가합니까? 감소합니까? 증가하죠. 자, 그리고 군부 내에서도 반시진핑 장성들이나 반시진핑 영관장교들이 줄겠습니까? 늘겠습니까? 증가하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 철판도 추배도에서 예언 나왔던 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요. 지금 거기 보면 이렇게 새가 날아가는데 마지막 새가 벽에 부딪혀서 떨어지는데 하얀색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 습가군 할 때 혹은 습금평 할 때 그 습자가 깃 우자 밑에 흰 백자 있는 거 아니에요. 자, 흰색 깃털을 갖고 있는 새가 절벽에 부딪혀서 떨어져 죽는다. 이게 뭡니까? 시진핑 정권의 몰락, 멸망, 시진핑의 사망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언제든지 간에 이런 그 흰 백조 말고 검정색 백조가 지난번 천안문 광장에서도 한번 날랐는데 이 검은 백조가 출현하게 되면요, 뭔가 국가의 불길한 흉조가 나타나죠. 그리고 뭔가 상합니다. 다칩니다. 죽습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과연 내적으로 중국 인민해방군 내부에서 군사병변이 발생할 수 있을런지요? 제가 보기에는 군부 내부에서의 쿠데타, 군사혁명, 정변이 일어날 가능성은 하루가 다르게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높아지고 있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과 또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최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